군복을 입은 사람이 저런 태도를 보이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
군복 입었다고 할 얘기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건 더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즉강끝 외치고 골프공이나 찍어내고 정세를 보다 책임있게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만하시고 더 이상 좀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입 닫으라는 거 아니에요?
아, 정치선동 계속 하시겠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대응하겠습니다.
아.
저는 뭐예요, 저는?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차량 기록을 내지 말라고 했다 그러는데 어떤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자.
차량 운행 일지를 지금이라도 제시하라고.
그건 제가 지시하는 게 아닙니다.
자.
부대에서 알아서 하는 일이지.
저 자세를 보세요.
제가 얘기할 사항이 아니라니까요.
눈하고 입 봐봐.
제가 왜 관여합니까?
예.
그건 부대에서 알아서 할 일이지.
너 다 죽어.
저 뒤에, 뒤에서라도 다 그럼
더 이상 군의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발언에 대해서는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인형은 더해요.
예.
여기 나와.
음.
맞아. 저 때 진짜 싸늘했었어. 야.
있을 수 없는
저 사람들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다 틀림없이.
뭐더라? 예.
예. 계엄.
왜 큰 소리 치냐고. 어?
제가 삼십여 년 이 국회 이런 걸 쭉
그렇지.
어.
봤는데 그런 장면은 처음 봤어요.
병신 아닙니까? 자, 그렇죠. 그럼 여인형이 장면도 봅시다.
신원식 장관 그런 거 문제 있다고 느끼신 적은 없죠? 빨리빨리 대답하세요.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대답할 필요를
네.
그러니까.
그 오만하게 답하지 말고 내가 묻는 거에 대답하세요.
눈 봐. 예?
야. 저런 태도예요. 너, 너 왜?
어? 어, 한 달 남았어.
너 한 달만 있으면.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어, 너 죽는다.
국감 끝나면 이거든요. 예?
너, 너 모르지.